고봉의 검, 또깡과 꿀피싱. 아, 똥까 미친는가 배.
고봉이 그만 아이가.
그렇지, 고봉의 검이지. 또
이거 동네 맛집이네.
맛집이네. 오후 맛집이네. 크로스 나겠다. 바깥 사회 잡아오래요. 잡아가야지. 나가리네. 자, 맛집으로 우리 지인들 모시고 왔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기가 막히죠? 아, 저 정도 던지가 안 되는데. 자, 맛집으로 초대했으니까 어, 예, 맛을 다 보시기 바래요. 중요한 거는 여기부터 끝까지 다 맛집이라요. 그렇지. 가능성 있다. 그 정도는 쳐줘야 돼. 예. 그렇지. 그 정도 쳐줘야 돼. 저 후광이 나는 고봉의 검. 자, 지인들에게 자, 맛집을 소개했습니다. 소개하고 제가 첫 캐스팅에 또 여기가 맛집임을 자, 증명하는 또 이런 태그를 올렸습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 구 분. 자, 이제 물돌이가 들어갈 겁니다. 자, 물돌이가 지나고 나면 자, 어느 정도 입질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네요. 자, 저는 맛집에서 맛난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저보다도 자, 고봉의 검과 우리 꿀피싱이사가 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물이 너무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낚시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역시 미끌림. 아, 이거 살리기 힘들겠는데. 어우. 자, 지금은 최고의 피딩. 물돌이와 해질녘. 우와. 으. 얼마나 큰가. 안 올라옵니다. 안 올라와.
갑오징어 프로네. 아, 박수는 오늘 뜨거운데.
감사합니다. 자, 요까지 형님 거. <laughs> 어, 두 마리 뭐 오다. <laughs> 성공했다. 오늘 정말 갑질 제대로 하고 갑니다. 와, 재밌다.